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인터넷 웹에서 그냥 AIEDAP 검색을 하시면 AIEDAP 홈페이지 접속 가능하시고요. AIEDAP 홈페이지에서 저희 권역별 안내 호남 권역으로 접속을 하시면 저희 게시판 중에 저희 AIEDAP 호남권역 여기 사례나눔의 목록이 있습니다. 여기에 접속을 하시면 저희 관련된 쭉 목록들 열람하실 수 있고요. 이 중간에 보이시는 링크 패들렛 자료 공유방 이쪽으로 접속을 하시면요. 지금 그동안 계속 발표해 주신 분들 그리고 오늘 발표하시는 저희 이동윤 선생님과 문일곤 선생님 자료도 함께 업로드를 해 두었습니다. 직접 파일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확인하실 분들은 이 경로 이용하셔가지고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어서 저희 두 번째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두 번째 사례 나눔은요, 저희 똑같이 실천 운영 사례 나눔이고요. 소주제로는 저희 교실 속 도구 융합의 실제로 저희 문일곤 선생님께서 저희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간단하게 문일곤 선생님 소개시켜드리고 바톤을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문일곤 선생님은 저희 2020년부터 군산교육지원청 현장지원 맞춤형 연수 운영을 계속 지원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2024년도에 저희 AIEDAP 마스터 교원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전북 AIDT 선도교사 및 강사 활동도 하고 계시고요. 똑같이 또 교실혁명 선도교사 양성연수 강사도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인텔 앰버서더 실버교사 및 강사 활동도 계속 활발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문일곤 선생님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럼 다음으로는 이제 문일곤 선생님께서 편하게 화면 공유하시고 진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면 공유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이크 잘 들리나요?
네, 소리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군산 서초등학교 교사 문일곤입니다. 아, 사실 준비하면서요, 제가 이걸 할 자격이 되나? <laughs> 생각을 했는데, 함께 보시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교실 속 도구 융합의 실제에서 구글 클래스, 패들렛, 캔바. 왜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가 좀 이걸 해도 되나라는 생각을 했냐면, 우리 선생님들, 지금 들어오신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많은 선생님들이 너무 쉽게 다룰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사례를 이야기를 이걸 해드려야 되나? 라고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한번 천천히 둘러보면서 교실에서 제가 활용하고 있는 방법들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자, 구글 클래스, 일단 제가 왜 구글 클래스를 쓰냐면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웨일북을 다 보급하면서 많은 선생님들이 웨일 클래스를 많이 사용하세요. 전남이랑 광주는 다르겠지만, 근데 굳이 제가 구글 클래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웨일 클래스나 웨일 계정은 전라북도 교육청에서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기 때문에 학생이 새로 전학을 오거나 아니면 교사가 이동을 하는 경우 그 계정을 옮기기가 신청을 해서 그 학교에 신청을 해서 받아야 되고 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도 저희가 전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을 같이 쓰려고 하다 보니까 같이 뭔가 교실에서 활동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구글 클래스가 웨일 클래스보다 더 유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로 사용하는 웨일 클래스는 어떻게 보면 수업 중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구글 클래스는 어떻게 보면 과제 중심, 활동 중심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구글 클래스를 지금까지 지금 한 3년 넘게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요. 구글 클래스는 일단 과제를 제시하거나 활동을 제시하거나 아니면 학생들한테 뭔가 제출을 받거나 그다음에 피드백 자체, 채점 모든 것이 다 한 공간에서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 구글 계정을 사용하다 보니까 패들렛이나 캔바, 기타 다른 에듀테크 도구나 AI 도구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연계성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클래스 자체 내에 구글 독스나 슬라이드, 그 다음에 학생들의 자료를 자동으로 저장해주는 구글 드라이브 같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구글 클래스를 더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구글 클래스룸을 기반으로 해서 중심으로 해서 캔바를 사용해서 과제를 수행하거나 결과를 표현하는, 결과를 표현하고요. 아니면 패들렛을 사용해서 결과를 공유하고 역시 이것도 과제 수행을 하거나 활동도 역시 같이 할 수 있죠. 그리고 피드백을 주거나 아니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한테 같이 공유하는 시스템이 조금 더 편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제 제시 및 수업 활동, 수업 사례, 실제 수업 이용하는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과제 제시 및 수업 활동인데요. 일단 지금 현재 제가 캡처해서 한 내용인데 이 정도 거의 모든 수업 차시마다 학생들이 활동할 수 있도록 미리 사전에 준비를 해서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요. 실제로 가 보신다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국어나 국어, 수학, 사회, 미술, 도덕, 학급 운영, 창체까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고요.
실제로 들어가서 보면 제가 지금 최근에 5월 16일이니까 얼마 안 됐는데요. 대상을 설명하는 글쓰기, 글을 요약해요라는 단원에 그 대상을 설명하는 글쓰기 단원이 있는데 첫 번째는 그 구글 독스를 이용해서 글의 구조를 만들어서 그 글의 구조를 만들고요. 그 글의 구조를 만든 걸 가지고 글을 씁니다. 실제 구글 독스에서 학생들이 글을 쓰고 그 다음에 그 글을 쓴 내용을 굳이 제가 패들렛에 그 복사해서 붙여 넣기를 한 이유가 있는데 구글 독스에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사본으로 가져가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다른 학생들의 그 글 쓴 내용을 확인을 하기가 어렵고 같이 공유해서 의견을 나누고 서로에게 피드백을 주는 활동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패들렛에 옮겨서 작성을 다시 한번 해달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다시 한번 해달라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 화면 보면 아시겠지만 기준표가 있는데요. 그 구글 클래스의 장점 중에 하나인 평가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 활동 자체도 제가 지금 국어의 수행평가의 일환으로 같이 활동을 했는데 기준표를 작성해서 학생들한테 제시해주면 학생들이 그 기준표에 알맞는 활동을 기준표에 맞게 활동을 더 적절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과목별로 같이 제시하고요. 수업 중 활동 아니면 뭐 많이 합니다. 패들렛이나 캔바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평가 및 피드백입니다. 자, 이건 다른 수행평가인데요. 학생들한테 구글 독스로, 구글 슬라이드로 제가 과제를 제시했고요. 학생들이 사본으로 받아가서 제출을 하면 제가 개별적으로 수행평가에 대해서 채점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드백도 간단한 피드백도 줄 수 있고, 피드백을 주고 나면 학생들이 다시 받은 다음에 다시 수정해서 다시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활동하고 있고요. 구글 도구, 구글 독스나 슬라이드 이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패들렛이나 캔바를 이용해서도 이 내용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슬라이드 활동, 구글 슬라이드를 활용해서 뭔가 자료를 학생들한테 받아낸다든지 평가를 한다든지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수업 활동 연계해서 학생들한테 이렇게 활동 내용을 받고 거기에 학생들과 같이 공유하는 공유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에 보시면 캔바인데요. 캔바와 연결해서 했는데 캔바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프로젝트로 하게 되면 한 번에 하게 되면 다른 학생이 건들 수도 있다고 하고, 그다음에 사본으로 받아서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렇게 조별 활동으로도 같이 할 수 있는 활동들을 보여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이 구글 클래스의 역할은 제가 봤을 땐 수업의 중심의 허브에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심에 있고요. 도구 간 흐름의 중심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 밖에도 사실 제가 뭐 수노 AI나 키위런, 그 다음에 저기 그 미래엔의 AI 클래스, 뭐 수학, 과학, 사회, 뭐 학습지 활동도 모두 다 연계가 되기 때문에 구글 클래스와 링크만 가지고 있으면 연계가 되고, 심지어 패들렛과 캔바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 자체 내에 구글 클래스와 연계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제가 더 중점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수업 사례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그 사회과에 5학년 사회과에 우리 국토와 우리 생활에 우리 국토의 자연 환경 중에 자연재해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취 기준은 보시면 알겠고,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로 이렇게 발생하는 자연재해와 그 다음에 자연재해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 것인가 라는 수업 내용이었는데요. 제가 한 학생들에게 한 발문은 자연재해는 과연 무엇일까라는 발문을 했고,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답변 들었고, 같이 알아본 간단하게 자연재해가 뭔지 보는 활동을 했고, 우리가 실제로 겪어본 자연재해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한 발문을 학생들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한테 제가 부탁한 게 만들어라 라고 했거든요. 캔바를 활용해서 계절별 자연재해를 조사하고 발표 자료를 직접 만들고 직접 발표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다음에 다른 모둠의 발표를 듣고 알게 된 점과 소감까지 적어보는 시간으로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구글 클래스로 과제 제시했고요. 수행평가의 일환으로 했고, 캔바와 구글 독스 활용해서 학생들한테 과제를 제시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이 만든 자료들입니다. 예. 처음 만든 자료 보시면 캔바를 통해서 모둠별 활동으로 4명의 친구가 지금 이 첫 번째 봄의 자연재해 같은 경우는 4명의 친구가 같이 준비했는데요. 실제로 PT를 만드는 작업을 학생들이 처음 했습니다. 예, 5학년 학생들임에도 불구하고 PT를 처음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PT를 만드는 작업에 조금 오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시간이 좀 오래 많이 걸리긴 했습니다. 물론 이 수업 자체가 사회 수업 하나만이 아니라 국어과에 미디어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수업과 연계해서 같이 융합해서 제가 수업을 진행을 하긴 했는데 시간이 제가 생각한 것보다 더 오래 걸렸고요. 실제 나와서 발표도 했습니다. 학생들이 실제 나와서 발표도 하고 실제 나와서 발표 활동도 하고 학생들이 다른 모둠의 발표 수업을 듣고 생각한 점도 적고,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모둠별 프로젝트 수업을 하면서 느낀 점도 적어보게 한 다음 이건 구글 독스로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평가도 마치고 그다음에 피드백까지 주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거 말고도 이제 전 Padlet 같은 경우는 이제 학생들한테 이렇게 포트폴리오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학생들도 다른 친구들의 것을 볼 수 있지만 학부모 위에 같은 지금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들한테도 제가 그 공유를 같이 해서 학부모님들도 같이 뭐 댓글도 남겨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하는 활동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학교를 옮기고 나서 이전에는 이것보다 더 다양한 프로그램, AI 프로그램 뭐 이전에 실제로 사용했다면 그 Witten이나 아니면 뭐 Suno AI나 아니면 그 Gemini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드는 거나 뭐 이런 다양한 활동을 해보긴 했는데 실제로 이 학교를 지금 올해 제가 옮겼는데 옮기고 나서 느낀 점이 교사의 역량에 따라서 아니면 학교의 분위기에 따라서 이 AI를 사용하거나 아니면 에듀테크를 사용하는 거에 격차가 너무 크다는 거를 올해 좀 많이 깨닫고 있거든요. 실제로 아이들이 작년까지 그 디바이스가 다 제공됐음에도 불구하고 디바이스를 활용해서 수업을 뭔가 진행하거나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다양한 좀 AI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좀 다양한 활동을 해볼까 했는데 그냥 디지털 문외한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처음부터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어떠한 프로그램을 사용할지 잡기가 너무 힘들어서 정말 간단한 캔바나 Padlet을 많이 사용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그 교실 속에서 도구 융합하는 게 그냥 단순히 하나의 프로그램을 어떤 수업에 투입하고 하는 것보다는 어떠한 그 하나의 중심적인 도구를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 도구로 저는 구글 클래스를 선택을 했고요. 각각의 도구를 사용할 때 그 도구의 역할을 정말 명확하게 어디에서 어떻게 적재적소에 어떻게 사용할지 명확하게 활용을 해야 될지 그냥 이게 좋다니까 이렇게 해보고 저게 좋다니까 저렇게 해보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도구는 가급적이면 수업에 진행되고 그다음에 평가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소통도 하고 공유도 할 수 있는 어떤 그 수업의 흐름에 적절하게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모든 선생님들이 다 아시겠지만 에듀테크나 AI가 그 어떤 수업의 중심이 되고 그게 수업의 전부가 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은 단순히 우리가 성취 기준에 따라서 수업을 완성해 가고 학생들이 공부할 문제에 대해서 적절한 공부할 문제를 찾아가는 과정의 수단이라고 생각하고 교사는 그거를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이 수업에서 어떤 도구를 사용해서 어떻게 활동을 할 것인가를 정확하게 설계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금 환경 자체에서 선생님들이 이걸 선생님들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그 환경이 어느 정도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그 교사의 역량뿐만 아니라 그 학교의 환경, 주변의 환경, 그다음에 학교 분위기 모든 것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AIEDAP 마스터 선생님들 아니면 뭐 리더 교사 선생님들도 선생님들께서 학교 분위기를 좀 바꿔갈 수 있는 역할을 하시면 수업을 더 AI 융합 수업을 더 즐겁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그러면 지금 여러 가지 수업 때 도구들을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네,
그러면 그 혹시 그러면 수업하는 학생들한테 그 사용하시는 도구와 관련된 뭐 인공지능의 어떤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안내가 이루어지나요?
네, 네,
아니면은 그냥 도구를 활용하는 중심으로 전개가 되나요?
네. 아, 그, 맨 처음에 제가 학교를 옮기고 나서 학생들하고 이거를 이제 진행을 해볼 때 각각의 다양한 AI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을 소개를 해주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런데 아이들이 당연히 신기하고, 놀라워하는 마음도 있고 하는데, 어, 단순히 도구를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가 아니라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활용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 당연한 그 literacy에 대한 이야기는 당연히 학생들과 되게 많이 나눴는데, 처음 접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막 다루는 그런 성향이 있었어요. 그런 부분이 보이기 시작해서 제가 다른 것들은 일단 천천히, 천천히 우리가 그런 마음을 갖고 천천히 하기로 하고, 어, 일단 간단하게 우리가 진행할 수 있는 어, 캔바나 뭐 패들렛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전혀 도구적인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우리가 이걸 사용할 때 어떤 생각으로 해야 되는지는 먼저 가장 먼저 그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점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참여하신 다른 선생님들께서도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말씀 주신 마이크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채팅창으로 올려주셔도 네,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뭐 다른 질문이 아직 없으시다면 혹시 문일곤 선생님께서 혹시 조금 더 뭐 말씀해 주시거나 혹은 뭐 AI 융합 수업을 좀 고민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에게 좀 당부하고 싶은 말씀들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 우리 AIEDAP 마스터 교원이나 우리 리더 교원 선생님들이 어떤 마음가짐을 좀 가져야 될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저도 성향상 그렇게 다른 선생님들에게 뭔가를 권유하거나 이렇게 해보자라고 하는 성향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어려웠는데, 현재 학교 같은 경우는 어, 선생님들이 많이 좀 두려워하시거든요. 이런 쪽에 에듀테크나 AI를 활용한 수업 하시는 거는 막상 제가 보여드리면 굉장히 신기해 하시고, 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수업을 진행하시기는 좀 어려워하고 꺼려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그 마스터 교원의 역할이 이런 학교에서 다, 선생님들이 좀 다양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그 많이 좀 지원도 해드리고, 연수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저도 지금 5월 달에 학교에서 연수도 한번 진행을 했고요. 하는데, 다양하게 뭐, 지금 뭐 찾아가는 학교 컨설팅도 있고 하긴 한데, AIEDAP 마스터 교사로서 조금 더 선생님들이 자연스럽게 수업에 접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게 마스터 교원으로서의 좋은 역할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 채팅창에 지금 저희 전주의 정주원 선생님께서 뭐 하나를 올리셨는데요. 그 설명을 듣는 것보다 한번 직접 해보는 경험이 기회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 정주원 선생님 혹시 뭐 마이크 사용 가능하시면 혹시 올려준 채팅 관련해가 조금 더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마 말씀이 지금 조금 쉽지 않으신 것 같은데요. 그냥 제가 지금 생각했을 때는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희 사례 나눔회가 지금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 지금 저희가 6월부터는 지금 현장에서 사례 나눔 하실 분들도 지금 신청을 받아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떤 한 교사분께서 지금 소속 학교에서 본인의 그 AI 디지털 융합 수업과 관련된 사례 나눔을 현장에서 진행을 하겠다라 하시는 분들이 몇 분 신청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 소속교나 혹은 임의의 장소에서 그 사례 나눔을 운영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원을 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부분 안내를 받으시고 참여를 해 주신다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온라인으로 뭐 여러 가지 도구를 실습이나 이런 걸 만약에 말씀하신 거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도 저희가 운영상에서 고려를 해서 혹시 사례 나눔 하시는 분들께서 몇 가지 간단한 실습을 진행하실 수 있다 그러면 그 부분도 저희가 한번 반영해서 좀 더 풍성하게 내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번 꾸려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정준 선생님 의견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혹시 질문이나 궁금하신 점 말씀하실 부분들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마 아직은 없으신 것 같고요. 네, 메시지가 하나가 아, 네. 그러면 이것으로 저희가 마무리를 할 텐데요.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은 그 안내해드렸던 패들렛으로 접속을 하셔가지고요. 해당 교사분들 자료에 댓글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지금 발표하신 분들 메일을 남겨주시면 이렇게 소통이 가능할 걸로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패들렛에 접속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소통을 또 진행을 해주시면 저희가 또 그 부분에서 지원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저희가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저희 제3회 저희 사례 나눔회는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고요. 오늘 발표는 저희 광주과학고의 이동윤 선생님, 그다음에 군산 서초의 저희 문일곤 선생님 두 분께서 고생해 주셨습니다. 저희 내일부터는 저희 또 6월 달에 진행될 저희 사례 나눔 모집을 또 계속 진행을 할 텐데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혹은 AI 디지털 융합 수업을 이미 실천하셨던 걸 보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고민하고 계시는 부분들을 좀 반영해서 이 발표에 참여해 주셔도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오늘 사례 나눔회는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해 주신 두 분 선생님과 그다음 참여해 주신 또 여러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선생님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